응?
야, 손을 지금 뭘 하는 거야?
네.
흔든 거지?
음.
아, 이거 흔든 거지?
힘든 거지.
어. 야. 아, 여러분들 자몽이 맛 존나 없어요.
말 똑바로 하세요.
왜요?
자몽이요?
아, 자몽이.
넌 안 봤어요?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봤는데. 자몽, 아니, 아니, 자몽, 자몽 얘기하는 거잖아.
먹어봐, 먹어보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아, 모과형! 제가 이번 설날과 오월달 가정의 달 때 홍삼 공동구매를 했었어요. 굉장히 좋은 리뷰와 엄청난 반응이 있어서, 그래서 이번 추석에도요 제가 특별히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추석에는요 황제 홍삼 에이스와 그리고 홍삼정 에이스 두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품은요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 제품인데요, 모과형을 통해 구매를 하시면요 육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전에 홍삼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선택에 맞게, 기호에 맞게 구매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과형 링크를 통해 구매를 하신 삼백 분에게 발효홍삼 포스트 바이오틱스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삼백 분에게 무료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동구매하는 기간이 딱 일주일입니다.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빨리 선착순 삼백 명에게 드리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홍삼정 에이스 여기 재단에서는요, 어려운 분들에게 또 구매한 금액에 어느 정도 수익이 또 돕는 그런 좋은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매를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셔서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영상 보러 가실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드디어 이거 야심차게 여러분들 준비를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뒤에 쫙 보시면 자몽에 관련된 음식만, 음료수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자몽 먹방입니다. 자몽이가 곧 오니까 자몽이 오면 제가 이제부터 자몽을 한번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맞다, 내가 문을 열어줘야 되는구나.
아, 내가 어떻게 혼자 올라오라고. 뭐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짜잔! 오늘은 먹방을 할 겁니다.
자몽 아니야, 이거?
<laughs> 오늘은 제가 오늘은 먹방을 좀 준비했어요.
아, 아우.
오늘 옷을 조금 뭐 어디 임부선 아주머니처럼, 어?
아니, 김부선이라니. 요거만 딱 벗기면 나 오늘 장사하네.
나 오늘 장사하네 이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어. 자, 오늘 그러면은 김부선 이 아주머니와 함께, 어 아니 아니 자몽이와 함께 오늘은 자몽에 관한 먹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몽 주스 사왔고요. 이건 자몽 에이드. 자, 이거는 수소문에서 찾아왔습니다. 자,
우와, 맛있겠다.
자몽 타르트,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이마트 가서 사왔습니다.
와.
잭슨 자몽.
잭슨 자몽? 어, 근데 자몽 평상, 평상시에 내가 보던 자몽보다 더 노랗다.
맞지? 이, 이거밖에 없어.
레몬 같아. 자몽 관련된 음식을 준비하려고 아침부터 그렇게 돌아다녔던 거야?
어. 존내게 돌아다녔어. 뭐 하는 거야?
이거 봐, 색깔이 얼마나 이뻐.
아니, 자몽을 반을 <laughs> 자몽을 여러분들 벌리겠습니다.
아름답지 않냐? 이 자몽? 자몽을 벌려주세요. 왜 웃어? 벌려주세요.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이게 자몽이라고?
자몽, 자몽이야 이게. 자몽.
자몽도 노란 게 있나 봐.
노란 자몽이 있네.
이거 먹어보면 알지. 어? 냄새는 자몽인데?
맛을 좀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자몽을 안 먹습니다. 왜냐면 맛이 없거든요. 야, 자몽을 잘못 사왔나?
잘 썰어.
어, 됐어. 대충 썰면 돼.
자몽을 대충 다루면 안 된다고. 귀하게 다뤄야 돼, 귀하게.
아니, 자몽 대충 다루면 돼. 자몽이는.
자몽이는?
<laughs> 아니 아니 자몽은 <laughs> 자몽은 자몽 어 먹는 첫날입니다.
<laughs> 어? 아, 느낌 되게 이상하다.
아니, 아니 자몽.
어, 왜 흔들어? 자몽을 왜 이렇게 흔들어?
아니 이거를 이거를 먹는다고.
어?
어. 아우
음! 음!
아우 셔. 아우 떫고 셔. 아우
어, 맛있다. 쌉쌀한 매력이 있는 거야, 원래 자몽이.
아우 자몽 맛 존나 없네.
한번 준.
타르트랑 어 자몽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왜 저래?
아, 맛있게 먹어줘. 솔직히 맛있잖아. 아, 맛있잖아. 왜 맛없는 척해.
와, 이렇게 먹으니까 그래도 자몽 맛있네.
그 봐. 아, 나 다음부터는 오빠 만나러 갈 때 생크림을 준비해 가야겠다.
응. 왜?
내 몸에 좀 묻히려고.
<laughs>
맛있다며, 같이 먹으니까.
내가 볼 때는 일단 자몽은 맛이 없어요. 이거랑 타르트랑 같이 먹어야 자몽이 맛있어요.
음!
일단 자몽 타르트는 합격.
합격?
어.
오.
자, 다음은 여러분들 자몽 주스를 자몽 주스를 좀 들고 왔어요.
근데 이거 색깔 되게 야하지 않아?
<laughs> 아니, 색깔이 뭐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들어, 오빠? 나 처음에 이거 딱 봤을 때 이게 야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 자몽이는. 아니, 아니, 자몽은.
<laughs> 자몽이가 아니잖아.
어, 어.
어.
근데
자몽 에이드도 사실 저는 처음 먹어봐요. 나는 그냥 먹을게. 넌 빨대로 먹어.
알겠어.
응.
왜? 나랑 감자 키스 하기 싫어?
아니야.
먹어.
혹시나 혹시나 혹시나.
내가 빨대로 먹게.
어. 자, 먹어볼게요.
입술을 파르르 떨면서 먹어. 자몽이도 떨리게.
아우
<laughs> 왜? 왜? 오만 인상을 아주 그냥.
아우 존나 시큼해. 존나 맛없어 자몽. 아우 자몽 존나 맛없네.
자몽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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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니 자몽 아니 아니 자몽 자몽 얘기하는 거잖아.
먹어봐. 어? 먹어봐, 먹어보라고.
뭔 소리 하고 있어.
그니까 이거.
나는 일단 자몽 주스도 찐빠야. 와, 존나 맛없어.
찐빨.
드세요.
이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음, 왜 흔들어? 지금 잡은 모양이 뭘?
안에 내용물이 흔들어서 먹어야 돼. 이렇게 흔들어서. 이러면 오빠 맛있을 수도 있어.
<laughs> 야, 손을 지금 뭘 하는 거야?
응? 자몽 알갱이가 여기 있잖아.
아, 아, 흔든 거지?
음.
아, 이거 흔든 거지?
흔든 거지.
어. 야, <laughs>
<laughs> 왜?
어디에다가 흔드냐?
왜냐면 이게 이, 이 모습도 보여주려면 이 하얀 배경 앞에서 해야 되거든.
어. 어. 아, 그래?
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근데 이게 손보다는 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어. 아. 자.
이번에는 내가 먼저 먹어볼게.
어.
음.
주스는 그나마 난 좀 먹을 만할 것 같은데?
어.
맞지?
오빠가 그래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응.
먹어봐.
자몽 주스는?
음. 이건 내가 많이 흔들었기 때문에 분명히 맛있을 수밖에 없어.
주스, 아우, 근데 요거도,
<laughs> 왜? 오빠가 이런 향을 싫어하나 보다.
아니, 난 이런 막 레몬 이런 걸 못 먹어. 아, 여러분들 자몽이 맛 존나 없어요.
말 똑바로 하세요.
왜요?
자몽이요?
아, 자몽이.
넌 안 봤어요?
<laughs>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봤는데 자몽이 맛이 없다고.
음.
아니, 이상하게 듣지 말고.
자몽이 맛 존나 없다고요?
음, 자몽이 맛 존나 없습니다, 여러분들.
랑 자몽 먹은 거는 괜찮다 했지?
난 이거는 괜찮았어. 근데 어우, 나 이제 배불러.
그래? 그럼 이 생크림에
<laughs> 이거 야, 니가 니가 자몽이니까 자몽이, 그럼 자몽이 먹을게요.
이거 먹어. <laughs>
자몽이.
먹어봐.
<laughs> 잠깐.
먹어보라고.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이게 야, 노란 자몽.
이거는 저도 상상이 안 가요. 궁금해요.
여러분들 이거 나는 상상이 안 가는데 자몽이를,
우리 그 다 이게 결이 있단 말이야.
아, 그래?
응. 아, 겁나 못 잘라.
자, 난 <laughs> 자몽의 옷을 한번 벗겨볼게요.
아, 잠깐만. 나 왜 벗겨졌지 지금?
<laughs> 야, 이 병.
어?
<laughs> 너, 아, 이걸 벗겼다고.
나, 아니, 지금 내가 옷이 벗겨졌다고.
아니, 뭔 소리야. 그럼 이거를 더 벗기면 더 벗나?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하면 더 벗나? 어.
<laughs> 이렇게?
자몽을, 어, 너가 먼저 먹어봐봐. 쓰지?
음! 음!
셔?
오렌지 맛이랑 비슷해.
아, 그럼, 씨, 먹기 힘든데.
쌉쌀한 게 조금 덜하다, 잭슨 자몽이.
아, 그래?
응.
자, 잭슨 자몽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우, 그만 줘. 오빠 주름살 늘어. 나 맛있는데 왜? 난 오히려 이게 더 쌉쌀한 게 없어서 맛있는 것 같아. 더 달콤해. 아니, 왜 뱉어?
자몽이 맛 존나 없네.
먹배탈이 있어, 지금?
먹배시 아니라 자몽이 맛이 너무 없어.
오빠, 먹배타는 양아치네.
아니, 그게 아니라 못 먹겠다고 이거.
먹배 잘해? 어?
아니, 먹, 어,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어.
먹배 잘하는구나. 양아치네.
<laughs> 이게 원래 자몽 색깔이 아까 이것처럼 핑크, 이런 핑크 맞지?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 핑, 핑크야, 나도.
나도 핑크야.
이거가 핑크하고.
그러니까 나도 핑크라고.
너가?
어.
그러니까 너 얘기를 한 게 아니고요.
제 입술이요.
아, 입술 얘기한 거야 지금?
오늘 내 입술 색깔 자몽색이잖아.
어, 어, 입술은 핑크였어. 어. <laughs> 얘가 자꾸 딴소리를 하는데 호불호가 무조건 있어요.
응.
저는 자몽이 너무 맛없어요. 다시는 안 먹을 거고요. 죽을 때까지 안 먹을 거예요.
다신요?
그래.
너, 나, 너 원래도 먹어봤어요? 지금 처음 먹어봤죠?
원래 처음 먹어봤어요.
어.
진짜로 나는 자몽이 타르트 있지.
응.
맛있었어. 이거는 자몽이랑 하니까 자몽 먹을만 하네.
이거는, 이거.
근데
응, 더, 더 먹을 만한 게 또 있는데. 다음에 보여줄게.
어?
여기 없는 게 또 있어.
아, 다른 게 또 있어?
응, 응, 응.
아, 그래?
맛집 있거든. 자몽 맛집.
내가 가서 한번 거기에서는 뭐 맛이 있다고 하면 내가 이제 한번 가볼 의향이 있어서 그래.
어, 거기가 너무 맛집이라 사람들이 줄을 서거든?
어.
근데 줄을 서는데 다 못 먹어.
왜 못 먹어? 그냥 사서 먹으면 돼.
너무, 너무나 유명한 맛집이라서.
어. 사서 먹으면 되지. 내 돈 주고.
아, 있어. 아무튼 저기 분당에 있어. 아, 진짜로. 자몽 케이크 맛집이 있어요.
아, 그래?
어.
아, 분당은 난 너네 집인 줄 알았지.
분당. 엔젤, 엔젤 뭐, 뭐였는데?
어. 나는 참고로 자몽이를 다시는, 아, 자몽, <laughs> 자몽이를 아니라, 자,
자몽이를요? <laughs> 자몽이를. 자몽이를요?
어, 집중이야.
그래, 이걸로 마지막으로, 그치? 어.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끝내도록 할게요. 맛 존나 없어요.
맛 없대면서 계속 먹,
여러분들, 자몽이 맛 존나 없어요.
말 똑바로 하세요.
진짜예요.
예, 아유, 뭐라고요?
이러니까 내가 안 먹지. 아니, 이러니까 자몽을 안 먹지. 여러분들, 이러니까 제가 자몽을 안 먹어요. 아시겠죠? 다 이해하시겠죠?
한 입으로 끝내, 한 입으로.
네.
음, 아, 왜 이래?
아우, 야, 아우, 자몽이 맛 존나 없네.
네. 자몽이? 말 똑바로 하랬지?